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구 년 워털루수학경시대회 팔 학년 C단계 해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네 수를 어, 곱했을 때 삼백육십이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어, 그 다음에 사 곱하기 구 뭐 이렇게 곱하면 삼백육십이 되죠. 예를 들어서 그럴 때 네 개 합, 합이 가장 크려면 일단은 작은 수가 먼저 오고 일, 이, 삼이 오고 그 다음에 남은 게 육이니까 육십이 오면 얘가 아주 커지기 때문에 요게 최대가 돼요. 해보면 그러면 육십육이 답이다. 이십이 번 이거 같은 경우는 패턴이죠. 패턴. 패턴을 보면 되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서 S가 한 세, 세 개만 그려봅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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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예를 들어서 하나 났다. 처음에 하나 긋고 그 다음에 두 개를 긋고 그 다음 세 개를 긋고 이런 식으로 걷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림을 좀 확대합시다. 이렇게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파트가 몇 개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파트죠. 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게 되죠. 이렇게 되면, 되면은 규칙이 어떻게 돼요? 삼씩 늘어나잖아. 처음에 한 번 자르면 사, 그 다음 칠, 그 다음 십. 삼씩 늘어난다. 이렇게. 그죠? 일 번, 첫 번째는 삼, 두 번째는 칠, 세 번째는 십. 그러면 얼마 차이 난다고? 삼씩 차이 나니까 이거를 얘는 하나씩 늘어나는 데 비해서 삼씩 늘어나니까 세 배잖아? 그러면 만약에 테이블로 나타내주면 한 번 자르면 네 번, 두 번 자르면 일곱 번, 세 번 자르면 열 번 쭉 하면 요 간격이 일 늘어날 때 세 배씩 늘어납니다. 그러면 x면 일단은 삼 곱하기 x를 해주고 x가 일일 때는 사니까 여기 일 더해야지 말이 되겠죠. 요게 되겠지. 삼 엑스 플러스 일. x번 잘, 잘랐을 때 요게 개수가 된다. 그럼 문제 백오십사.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백오십사가 되는 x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삼 엑스가 백오십삼. 따라서 x는 나누기 삼 하면 삼, 오십오, 삼, 일, 삼. 오십일 번이 답이 되겠다. 물론 이걸 이렇게 해도 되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는 어, 두 번째는 사 더하기 삼, 그죠? 규칙을 잡을 때 얘는 사에다가 삼을 한 번 더한다. 세 번째는 사에다가 삼을 두 번 더한다. 삼 곱하기 이. 세 번 자르면 곱하기 이. x번 자르면 사 더하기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게 결국은 삼 엑스 플러스 일하고 같은 거예요. 같은 결과가 나온다. 이십삼 번. 이십삼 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은 요 엑스, 와이가 이렇게 있을 때, 그죠? 요, 요 선 중에서 요 원 바깥에 있는 요 부분의 비율을 구하시오. 그렇게 따지는 거죠. 그러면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이라고 해봅시다. 요 한 변의 길이를 이라고 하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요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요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되고 얘가 이. 그러면 원의 diameter 지름이 이니까 얘가 이가 되는 거잖아. 역시 얘도 지름이니까. 그죠? 그러면 전체가 얼마? 이 루트 이 중에서 요거하고 요 길이의 합은 이 루트 이 빼기 이가 되겠죠. 요거를 하면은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이로 나눠주면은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요거를 이제, 어, 계산기를 두드리면 되겠죠. 해보면 답이 이제 여기에서 퍼센트니까, 그죠? 나중에 백을 곱해야 되죠. 여기다가 곱하면 답이 이십구 점 삼 퍼센트가 나온다. 그 다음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요 규칙을 잘 봐야 돼요. 그러면 얘가, 어, length 이십일, 이십일 번째까지 갔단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면 오른쪽 왼쪽 X축 방향으로 따졌을 때는 얘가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일, 그러니까 X 좌표로 따졌을 때는 오른쪽으로 이만큼 갔죠. 왼쪽으로 사만큼 갔죠. 다시. 그죠? 이, 오른쪽 이, 왼쪽 사, 그 다음 오른쪽 육, 왼쪽 팔, 쭉 가서 이, 사, 육, 팔, 사의 배수는 왼쪽, 사의 배수보다 이 큰 수는 오른쪽. 그러면 십팔이 가고 이십이 가겠죠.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쭉 해서 어떻게 돼? 결국은 나중, 나중으로 딱 따지면은 x는 그죠? 마이너스 십이 된다. 왜냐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니까 마이너스 이 다섯 번. y축은 어떻게 되죠? y축 위아래는 위로 한 칸. 그죠? y는 위로 한 칸. 그리고 아래로 세 칸. 위로 오, 아래로 칠. 일, 삼, 오, 칠로 나가죠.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까지 간다고 했으니까 이십일까지 가야지. 요걸 하면은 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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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번, 십에다가 이십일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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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번. 아, 내려가는 거구나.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하면 마이너스 십이죠. 거기다가 플러스 이십일을 해야지. 그럼 십일이지, 십일. 플러스 십일. 그지? y는 플러스 십일. 따라서 좌표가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일이 되죠. 그러면 문제는 뭐야? 원점에서, 그죠? 떨어진 거리. 요거 distance from her origin, starting point B. 그러면 여기 영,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구하는 어, 식을 따져야지. 어떻게 해야 돼? 루트 x끼리 뺀 거 영 빼기 마이너스 십 요거의 제곱 플러스 y끼리 뺀 거 영 빼기 십일의 제곱은 루트 백 플러스 백이십일 루트 이백이십일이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십사 점 얼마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백이십오 번. 이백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은 리스트가 이렇게 돼 있어. 작은 수부터 큰 수까지. 근데 얘가 a list of six positive integers P, Q, R, S, T, U 여섯 개. 그러면 여섯 개를 뽑으면, 그죠? 여섯 개가 있으면 거기서 어 열다섯 쌍이 나온다. 언제? Can be formed by choosing two different numbers from this list. 이거. 그죠? 그럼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 두, 어, 두 개를 뽑는 경우가 피큐 뽑고 피알 뽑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죠? 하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 다음에 요걸로 써서 합시다. 좀 크게 이렇게 하니까 좀 어, 너저분하고 헷갈리네, 그죠? 이렇게. 그러면 사실은 고, 계산하는 방법은 여섯 개, 여섯 개 중에서 하나 고르고 나머지 다섯 개 중에서 하나 고르고 피큐 고르고 큐피 고르는 게 같으니까 두 개씩 중복되니까 이렇게 하면 열다섯 가지가 나와요. 이걸 직접 하면 이 얘기죠. 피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그 다음 여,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렇게 열다섯 개가 되거든요. 어쨌든 열다섯 개가 나와요. 여섯 개를 고르면. 그럼 이거 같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the sum of these 어, fifteen pairs of numbers are 이거. 그죠? 예를 들어서 P 더하기 Q, P가, 피큐가 가장 작으니까 P 더하기 Q가 이십오가 된다는 얘기고, 이십오. 여기죠. 이십오. 그리고 가장 큰 수가 T하고 U죠. T하고 U를 두, 두 개를 합한 결과가 백십칠이 나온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쭉 쓴 거예요. 열다섯 개를. 그죠? 두 개 골라가지고 더한 값을 다 쓴 거야, 지금. 그러면 R 플러스 S가 얼마가 되겠는가? 그거거든요. 얘는 뭐냐면은, 얘는 뭐냐면은, 지금, 어, 열다섯 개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열다섯 개 중에서 P가 포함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거든요. P가 포함된 경우가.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얼마 더하기 얼마 했을 때 P가 포함된 경우가 다섯 번. 예를 들어서 얘가 P 플러스 Q, 얘가 뭐 P 플러스 R 이런 식으로 따졌을 때 전체에서 이걸 숫자를 다 더하면 P를 다섯 번 더한 거란 말이야. P도 다섯 번, Q도 다섯 번, R 다섯 번, S, T, U까지 다 다섯 번을 더한 결과가 요 전체 합이 되는 거죠. 이 말이야 지금 이게. 이해가죠? 그 말이야. 그러면 요 P부터 U까지 전, 전체를 다 더한 거 다섯 배가 이거니까 이거를 다 더한 다음에, 그죠? 전체 합 Total summation. 전체 합을 오로 나눠요. 오로 나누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P 플러스 Q 플러스 쭉 해서 U까지. 그죠? 요거 P, Q, R, S, T, U 여섯 개 합이거든요. 이게 다 더한 거. 거기서 뭘 빼면 돼? R 플러스 S를 구해야 되니까 요거. 그러니까 요 합이 요 합이 이게 되는 거야. 전체 더한 거 나누기 오가 요 합이고 요 여섯, 여섯 개 합이고 거기서 뭘 빼면 돼? 이거 빼면 되죠. P 플러스 Q 가장 작은 거 두 개 합이 이십오잖아. 이십오. 가장 큰 거 두 개 합이 백십칠이잖아. 그죠? 그걸 빼면 되겠죠. 빼면 답이 나오겠지. 따라서 식을 쓰면 어떻게 한다고? 요 전체 합 요거다 직접 씁시다. 요거 요렇게 이십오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삼십팔 더하기 다 더한 거 나누기 오, 그게 이거니까 거기서 이십오 빼고 백십칠 빼면 답이 되겠죠. 백십칠 빼고 이십오를 뺀다. 그러면 답이 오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오십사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